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키타가와 유스케 솔직 후기 영상입니다. 네, 지난번에 뽑기 영상으로 굉장히 반천장과 천장 거의 150뽑으로 고봉밥으로 뽑았는데 뽑을 당시에는 좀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굉장히 뽑고 나서 사용 체감이 굉장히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유스케가 도대체 어떤 성능인지 솔직 후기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뽑고 그 다음에 무기, 전용 무기를 좀 먼저 보면은 방어력이 45% 증가하고 반격 데미지가 30% 증가하고 또 쉴드를 얻으면 수호령이 자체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수호령이 6중첩이 되면은 데미지가 또 30% 올라갑니다. 그래서 전용 무기 명함만으로도 방어력 45% 그리고 반격 데미지가 60%인데 이게 4성은 방어력이 18%고 데미지 증가가 빙결 데미지 증가가 별로 그렇게 높진 않아요, 개수가. 그렇기 때문에 4성이랑 5성이 전용 무기 차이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조금 무리해서라도 전용 무기를 뽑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일단은 스킬을 먼저 보면은 유령점포, 고정 확률로 반격을 가한다. 이게 확률이 65%인데 체감상 한 두 번 중에 한 번은 때립니다. 그래서 반격 확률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반격 데미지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스킬은 광역 빙결 스킬, 그리고 마찬가지로 5회 때리는 광역 빙결 스킬, 그리고 핵심 스킬이 온화의 진심. 이게 온화의 잔심이네요. 온화의 잔심이 핵심 스킬인데 유령점포 반격이 용의 포효로 되면서 발동 확률이 100%, 그리고 스킬 배율이 방비례로 추가되고요. 또 광역으로 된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광역이. 그리고 반격하지 않으면 자동 발동. 근데 거의 항상 맞기 때문에, 왜 거의 항상 맞냐? 모든 적이 조롱 상태가 돼요. 도발 같은 거죠. 그리고 2턴 동안 도발이 지속되고 정신이상 면역이 생각보다 좋고 또 굉장히 높은 개수의 쉴드를 획득합니다. 약점도 없어지는 것도 좋고, 그래서 이 온화의 잔심 스킬이 거의 미쳤습니다. 이게 너무 체감이 좋아요. 그리고 창조, 쉴드를 계속 중첩하면은 데미지가 증가하고 또 쉴드를 사용하면은 자신이 관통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온화의 잔심 플러스 창조 조각 버프로 딜량이 굉장히 뻥튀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의식은 1의식을 하면은 온화의 잔심 2회 할 때마다 광역 반격이 플러스 1 된다는데, 그렇게 물론 좋긴 하겠지만 꼭 뽑진 않아도 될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의식도 의식 6돌파가 좋긴 한데 이 정도로 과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명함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유스케 단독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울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쉴드량이 준수하긴 하지만 광역 도발이기 때문에 몰빵에서 맞으면 어느 순간 죽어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보조하는 캐릭, 유키미가 필요합니다.
力に
유키미는
罪の重 さ見る目がありますね。
개시 말고 스킬. 스킬은 가장 중요한 게 올바른 명령. 굉장히 높은 개수의 쉴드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방어력도 증가시켜요. 그리고 축복 효과, 약간 턴 종료 시마다 약간의 지속 회복, 그리고 맹세 효과 이게 있고요. 약간 계속 누적해서 쉴드를 부여해 주는 거예요. 요게 가장 좋고, 동정심, 데미지 증가, 혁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주로 이 올바른 명령만 사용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씩 절대 심판을 쓰면은 에너지 충전을 소모해 가지고 모든 동료 방어력, 모든 동료가 쉴드를 획득하고, 요것도 나름 좋습니다. 그렇지만 올바른 명령과 요런 동정심 요게 좋고요.
正し、裁きは厳粛なもの。
유키미 개시는 평화와 신념입니다. 수락 말고 신념이 조금 더 좋긴 한데 제가 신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수락 신념에 방어력만 몰빵해서 올리시면 됩니다. 주로 방비례 쉴드러기 때문에 방어만 그냥 계속 올려주시면 돼요.
見る目がありますね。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린 유스케 개시는 보통은 화려 성장 아니면 화려 전념인데, 전념이 크리티컬 효과가 50% 증가인데 전념을 쓰시려면 화려 쪽에 이게 크리티컬 확률 up이 돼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약간 유스케가 딜러 겸이기도 하기 때문에 방보다는 크리티컬 확률이 좋긴 한데 이게 화려 크리가 잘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저스펙으로 방방방 넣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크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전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방어, 관통, 데미지 보너스 위주로 잘 맞추시면 됩니다. 속도도 약간 챙겨주는 게 좋아요. 선턴을 잡으면은 먼저 쉴드랑 버프를 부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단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준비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준비할 게 참 많네요. 이 주인공 캐릭터의 페르소나 궁합인데 일단은 저는 노른을 썼어요. 노른이 일단 풍습 효과도 좋고, 그리고 방풍막으로 쉴드를 계속 부여해 준다는 게 쉴드가 부여될수록 유스케가 더 버프를 받기 때문에 노른도 좋은데 대부분은 노른 말고 디오니소스를 사용하십니다. 디오니소스는 70레벨 그 페르소나예요. 그래서 70레벨 찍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도 이제 곧 눈앞인데 어쨌든 좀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디오니소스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크리티컬 효과를 증가시키고 또 레볼루션으로 크리티컬 확률을 높이기 때문에 유스케랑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치확 치피 버프를 줄 수 있는 디오니소스를 주로 데려가는 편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어느 정도 준비를 다 하셨으면은 이제 성능을 좀 볼 텐데요.
약간 접대 맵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유스케의 성능을 깔끔하게 볼 수 있는 혹한의 극지로 가겠습니다. 제 스펙으로 깔끔하게 깰 수 있는 데가 한 15단계 정도 되더라고요. 무리해서 하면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15단계로 편하게 맞춰보겠습니다. 아직 전체 그 육성이 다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미우도 성장을 해야 되고 유키미도 성장해야 되고, 그렇지만 어떻게 돌아가는지 기믹 정도만 좀 보여드릴게요.
では手はず
일단 자동 전투로 돌려놓겠습니다. 일단 온화의 잔심으로 버프를 하고, 광역 도발, 그리고 유키미가 쉴드를 부여해줍니다. 초이기 보상 유이, 유이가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크리 확률업, 데미지 보상 증가 이런 것도 하고요. 주인공은 디오니소스가 좋긴 한데 디오니소스가 없으니까 노른 데려와서 뭐 길단이라든지 방포막 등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방금 전에 온화의 잔심을 통해서 용의 포효로 딜을 했어요. 유룡점포. 유룡점포는 단일 딜이고 용의 포효는 광역 딜인데, 광역 딜은 데미지가 한 18,000에서 2만 나오고 단일 딜일 때는 한 8,000 정도 나옵니다. 18,000에서 2만 정도면은 탱커이면서 쉴드러 플러스 딜량까지 하면은 딜량이 엄청나요. 이렇게 자동으로 잘 돌아가는데, 유이가 크리가 터졌는데 한 7,000 때렸죠. 물론 역속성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이 17,000, 18,000, 2만 막 요 정도 데미지는 굉장히 미친 수준입니다. 때리고 유령점포 11,000 온화의 잔심 또 쓰고, 이러면 이제 용의 포효로 버프가 됩니다. 그래서 광역딜이 또 나갈 거고요. 또 쉴드 부여. 알아서 짜임새 있게 잘 유스케를 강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자동 전투 효율이 굉장히 좋고요. 유이 추가 전투 계속하고, 이렇게 또 용의 포효 2만 넘게 때렸네요. 딜량이 뭐 엄청 미쳤고요. 일단 요렇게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뭐 굳이 이 조합이 혹한의 극지가 아니더라도 어떤 뭐 파밍 던전 아무데나 가볼까요? 특히 가장 좋은 거는 그 주간 보스들이 좀 짜증나잖아요. 뭐 야구 선수라든지 뭐 미식가라든지 그 친구들 잡을 때 유스케가 있으면은 retry 각 없이 그냥 혼자 알아서 잡습니다. 그리고 영혼석 같은 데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예전에는 조커랑 요렇게 다녔었는데 유스케를 확보한 후로 이제 요렇게 다닙니다. 조커보다 안정성이라든지 뭐 클리어 속도라든지 많은 부분이 유스케가 조금 더 좋아요. 계속 OP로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신캐들이 똑같이 진행됩니다. 뭐 속성에 상관없이 광역 도발이 너무 좋아요. 온화의 잔심, 광역 도발, 올바른 명령 실적. 그리고 유이가 초이기 보상으로 버프를 줍니다. 유이 말고 슌으로 데려갈 수 있긴 한데 유이가 조금 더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광역, 용의 포효. 여기도 역속성 지역이네요. 한 방에 때리네요. 한 방에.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뭐랄까 조합이라서 어디서나 잘 씁니다. 이렇게 파티 안정성도 좋고요. 실드량이 뭐 유키미가 주로 부여하지만 거의 뭐 체력 만체력만큼 쉴드가 부여가 돼요. 에너지 안심 또 쓰고 쉴드를 또 주겠죠. 쉴드량 엄청나고요. 그리고 용의 포효로 끝내겠죠. 요렇게 거의 뭐 만 단위가 넘어가는 딜을 내면서 끝냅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유스케에 대한 어떤 스킬이랑 무기, 파티 조합, 그리고 솔직 후기를 정리했는데 뭐 한마디로 말하면은 너무 사기적이에요. <laughs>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사기적이고, 조커도 좋고 유이도 좋았는데 조커 유이랑 좀 다른 느낌으로 사기적이에요. 그래서 캐릭터 인플레가 너무 심해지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어떤 게임사의 정책은 따라야 되니까 가급적이면은 좀 재화를 좀 털어서라도 꼭 뽑고 가세요. 이 유스케는 있고 없고가 파티의 난이도와 어떤 성능적인 측면에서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뽑고 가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유스케 솔직 후기 정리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